안녕하세요. 상포동의 포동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것은 오늘은 타워로 해볼 건데요. 빡종하는 타워를 해볼 겁니다. 빡종하는 타워를 제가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타워를 깨볼게요. 자, 제가 손이 요즘 아파서 유튜브를 못 찍었습니다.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그리고 제가 유튜버 구독자 수가 20명이 됐는데 기분도 너무 좋고 좋았습니다. 다음은 30, 이제 제가 구독자는 최대 50명까지 도전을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50명이 되면은 제가 스킨 케이스, 라이벌 스킨 케이스 이벤트를 할 수 있을 것 같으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은 핸드폰으로 하고 있는 거고요. 좀 이따가는 컴퓨터로 올릴 겁니다. 다시 이렇게 가서 자, 계속 이렇게 쭉쭉 나아갑니다. 제가 구독자가 100명이 되면 얼굴까지 공개하겠습니다. 100명 말고 100명대 할 수 있으면 하고 안 되면 그냥 계속 계속 하겠습니다. 자, 지금 피가 없어서 좀 있었던 게 될 것 같아서 됐습니다. 여기서는 한 방에 죽어서 천천히 나아갈게요. 아, 죽었습니다. 그러면 빡종하는 타워 말고 딴 거 해보겠습니다. 이번에 해볼 것은 트롤은 못한 트롤 버튼 타워고요. 자, 이번엔 트롤 버튼 타워를 해보겠습니다. 이걸 제가 가입을 해서 가입한 거로 들어갈게요. 과연 트롤이 있을지 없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제가 트롤이 아닌 제가 타이밍을 못 맞춰서 다른 애랑 겹쳐서 떨어졌네요. 계속 이렇게 가고 트롤 나빠. 아, 진짜 여기에는 트롤이 있습니다. 제가 그리고 브레인을 훔치기 위해서 그 트리파 어쩌고저씨 그 있잖아요. 그거를 제가 했는데 안돼, 안돼, 안돼. 지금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까요? 너무 많이 떨어져서 한 번 더 떨어지면 컴퓨터로 하겠습니다. 과연 트롤이 죽지 않고 계속 감게, 아, 떨어졌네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 30명 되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구독 21명이라 많이 많이 달리고 있으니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